강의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관용 건축사입니다. 오늘은 건축법 질의회신을 여러분에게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질의에 관련된 내용이 뭐냐면, 다락은 꼭 최상층에만 설치해야 합니까? 중간층에도 다락을 설치할 수 있나요? 이러한 건축법 질의회신 내용을 가지고 법제처 법령 해석이 어떻게 나와 있는지 여러분과 같이 공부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건축사협회에서 정기적으로 발간하는 건축사 신문이 있습니다. 여러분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홈페이지 사이트가 있는데요. 에이엔씨 뉴스 점 케이알로 들어가시면 건축실무 질의회신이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일일에 여기에 실린 내용인데요. 중간층에 다락 설치가 가능한지 이 여부에 대한 질의회신이 올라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떠한 답이 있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질의 요지는 다락의 설치 장소가 건축물의 최상층 또는 일부층으로 제한되는지 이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여기에서 그림을 보시면 다락은 평지붕 같은 경우는 층고가 일 점 오 미터고요. 이렇게 경사진 형태의 지붕인 경우에는 일 점 팔 미터 이하인 경우만 다락이라고 얘기를 하고, 이런 경우에는 바닥 면적에서 제외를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기 그림을 보시면 이렇게 경사지붕이 있는 경우는 가중 평균 높이를 계산해서 일 점 팔 미터 이하, 그리고 평지붕 같은 경우는 골조와 골조 기준으로 일 점 오 미터 이하일 경우에 바닥 면적에서 제외하고 우리가 다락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다락을 최상층에 설치해야 되는지 아니면 중간층에도 이렇게 다락을 만들면 안 되는지 이 내용의 질의회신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건축사 신문에 나온 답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회신 내용을 보시면요. 일반적으로 다락이라 함은 건축 법령에 정의된 바가 없습니다. 그러나 지붕과 천장 사이의 공간을 가로막아 물건의 저장 등 부수적으로 사용하기 위한 공간으로서 이렇게 정의가 나와 있습니다. 물건의 저장, 이 부분이 좀 중요한 부분이고요. 또 부수적으로 사용하기 위한 공간이기 때문에 통상 다락은 우리가 건축법에서 말하는 거실이 아니라 물건을 저장하는 이런 수납 공간이다, 이렇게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어서 계속해서 설명드리면 건축법 시행령 백십구 조에 따라서 평지붕 같은 경우는 일 점 오 미터, 경사진 형태의 지붕인 경우는 일 점 팔 미터 이하의 다락은 바닥 면적에 산입하지 아니한다. 제가 앞서 설명한 대로 평지붕 같은 경우는 일 점 오 미터, 그리고 경사진 지붕은 일 점 팔 미터 이하인 경우에만 바닥 면적에 산입을 아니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그 구조, 기능, 형태상 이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하나의 층의 일부로 보아 층수에는 산입하지 아니할 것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해당 층에 다락을 만든다면은 그 층의 일부로 되고 면적에서 제외한다, 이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법제처 해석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질의회신이 경기도 안양시에서 이천십칠 년도에 법제처의 법령 해석을 물어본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법제처 법령 해석 십칠 다시 공일팔사 이천십칠 년 유월 일일자 법령 해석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다락에 관련된 이런 민원이 있는 분들은 그냥 가서 말을 하는 게 아니라 꼭 출처를 밝힌 문서를 가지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법제처 법령 해석 이 질의회신의 문건을 가지고 가서 정확하게 자료를 주어야만 공무원도 수긍을 하고 허용을 해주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중요한 부분이 바로 출처입니다. 출처. 문건의 출처가 중요하다. 문서의 넘버라든가 또 법제처라든가 국토교통부라든가 또 서울시라든가 이렇게 해당 지자체의 문건의 출처가 필요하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법제처 법령 해석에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다락을 최상층이 아닌 중간층에 설치할 수 있는지 그 여부를 물어본 질문이 되겠습니다. 자, 질의 배경을 보시면 경기도 안양시는 다락의 일반적인 의미에 따라서 설치 장소가 건축물의 최상층에 제한되는 것이 아닌지 국토교통부에 질의하였으나 국토교통부가 다락의 설치 장소를 제한하는 명문의 규정이 없는 이유로 최상층에 제한되지 않는다고 답변하자 법제처에 법령 해석을 요청을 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우리가 일반 민원인도 국토부에다가 민원을 넣을 수 있고요. 해당 지자체도 국토부의 법령 해석을 물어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국토부에서는 최상층에 제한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뭡니까? 중간층에도 설치할 수 있다. 이런 내용으로 안양시에다가 답변을 보냈는데 안양시에서 아, 이건 아닌 것 같다. 다시 이 부분을 법제처에다가 해석을 요청한 그러한 질의 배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서 제시된 의견을 보면은 이제 갑설, 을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국토교통부의 의견입니다. 자, 국토교통부의 의견을 보시면 층고가 일 점 오 미터 이하인 다락의 경우에는 바닥면적 산입에서 제외하도록 규정하고 있다. 그러나 다락의 설치가 건축물의 특정 층에서 가능하다고 제한하는 규정이 없으므로 건축물의 최상층에만 다락을 설치할 수 있다고 제한적으로 해석할 수는 없다. 그러니까 법령에서 다락이라는 내용이 나오는데, 다락은 단순히 이제 평균 높이와 경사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만은 꼭 최상층에만 설치를 할 수 있다라는 문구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특정 층에서만 가능하다고 제한하는 그런 규정이 없으므로 최상층에만 설치하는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즉 거꾸로 얘기하면은 중간층에도 이 다락이라는 수납 공간을 설치할 수 있다. 이렇게 국토부에서는 의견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법제처는 국토부의 의견도 받아보고 또 경기도 안양시의 의견을 받아본 다음에 법제처에서 법령 해석을 연구를 해서 최종적으로 답변을 내놓은 그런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자, 을설 경기도 안양시의 의견을 보시면 일반적으로 다락이라 함은 지붕과 천장 사이의 공간을 가로막아 물건의 저장 등 건축물의 부수적인 용도로 사용하기 위한 공간을 의미하고 있기 때문에 건축물에서 지붕과 맞닿아 있는 최상층에만 다락의 설치가 가능하다고 봐야 된다. 이렇게 안양시에서 의견을 냈기 때문에 안양시 의견은 건축물의 최상부, 최상층에서 이 부분을 다락으로 사용을 해야 된다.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법제처의 이제 법령 해석을 다시 한번 물어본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법제처에서 이걸 다 취합한 다음에 자체적으로 해석해서 공포한 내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법제처 법령 해석이 상당히 좀 깁니다. 그래서 핵심적인 내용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앞에서 설명하는 내용은 다락이 바닥 면적에서 산입하지 아니한다, 또 층고가 일 점 오 미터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는데요. 자, 구체적인 해석을 보면은 통상적으로 다락이 주로 부엌 위에 이 층처럼 만들어서 물건을 넣어두는 곳이라는 의미로 사용되는 점에 비추어 볼 때, 이거는 이제 국립국어원의 표준국어 대사전까지 참조를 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예전에 이런 한옥 같은 경우를 보면은 부엌과 안방에 좀 레벨 차가 나면서 안방 상부에 이렇게 수납 공간을 만들어 놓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저도 이제 어릴 적에 이런 단독주택에서 살았는데 부엌 위에 이렇게 수납 공간이 마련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자, 이렇게 통상적으로 다락이 부엌 위에 이 층처럼 만들어서 물건을 넣어두는 곳으로 우리가 통상적으로 사용을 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구체적인 다락의 의미, 다락의 설치 장소나 위치 등의 건축법령상 명문의 규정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건축법 시행령에서는 다락의 설치 장소나 위치가 반드시 건축물의 최상층으로 제한된다고 보기는 어렵다고 할 것이다. 법제처에서도 다락의 설치 장소를 반드시 꼭 건축물 최상층으로 제한된다고 보기는 어렵다고 할 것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닥면적 산정에서 제외되는 다락을 건축물의 최상층에만 설치할 수 있다고 해석을 한다면은 다락과 같은 형태의 구조물이 최상층이 아닌 층에 설치되는 경우에 그 면적은 또 다락이라고 볼 수 없기 때문에 바닥면적 산정에 포함될 것으로 보고, 그로 인해서 건축물의 연면적이나 용적률 적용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기 때문에 건축법령상 강화된 규제가 적용될 수 있어서 결과적으로 법령상 명시적 근거도 없이 같은 형태의 구조물을 그 위치에 따라 달리 취급하게 되는 불합리한 결과가 초래될 수 있다는 점도 이 사안을 해석할 때 고려해야 할 것이다. 자, 그러니까 이 내용은 뭡니까? 그러니까 이 내용은 뭐냐면 바닥면적 산정에서 제외되는 다락을 최상층에만 설치할 수 있다고 해석한다면 다락과 유사한 형태의 구조물이 최상층이 아닌 층에도 설치된다면은 바닥면적 산정에 넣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락이 제일 꼭대기에 있을 때 이거를 다락으로 보고 면적에서 제외되는데, 만약에 중간층에 이와 유사한 구조물을 설치할 경우에 이런 경우는 무조건 면적에 산입을 해야 되는 그 내용이기 때문에 용적률 적용하는 데 있어서의 형평성이 좀 어긋난다, 또 불합리한 결과를 초래될 수 있다는 점도 법제처에서는 해석에 대한 관점을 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락 같은 경우는 최상층에만 설치되는 게 아니라 중간층에도 설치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법제처 법령 해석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이 이와 같은 비슷한 민원이 있는 부분은 이렇게 잘 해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오피스텔을 우리가 설계를 할 때에 중간에 뭐 복층형 구조라든가 이렇게 우리가 설계를 하는데요. 통상 그 부분을 일 점 오 미터 이내로 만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래야만 이 부분이 수납 공간으로 만들어지고, 원칙적으로는 수납 공간이죠. 그런데 이제 현실로는 거기에 뭐 침대를 놓고 침실로 쓰기도 합니다만은, 이러한 규정 때문에 다락은 꼭 최상층에만 설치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중간층에도 설치할 수 있다는 부분이 명확한 답변이 되겠습니다. 이게 법제처 법령 해석이 되겠고요. 국토교통부에서도 법령 해석집에 다락에 관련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내용을 보시고 혹시 법제처 법령 해석 제가 설명드린 그 문건을 여러분이 확인하시려면은 법제처에 들어가셔서 이천십칠 년 법령 해석집을 다운받으시면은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건축법 질의회신을 마치고 다락 같은 경우는 최상층만이 아니라 중간층에도 다락을 설치할 수 있다, 이런 내용으로 여러분에게 소개를 했습니다. 앞으로 강의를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의 구독이 강의의 힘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관용 건축사였습니다.